실제로 금융을 잘 알아야 됩니다. 금융을 알아야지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요. 왼쪽 표 보시면은 얘가 뭐 자산의 규모가 좀 늘어나는 건데 이 까만 색깔 막대기가 금융 지식이 높다를 나타내는 건데요. 자산이 많으면 많을수록 자기 스스로 금융 지식이 높다라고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금융 지식이 높은 사람들이 부자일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건 뭐냐면 부자기 때문에 금융 지식이 높은 게 아니고요. 금융 지식이 많다 보니까 부자가 된 거죠. 예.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투자, 대부분 제가 이제 상담을 하거나 세미나 같은 거 할 때 질문을 해봐요. 당신은 투자 성향이 안정형입니까? 공격형입니까? 중립형입니까? 그러면 대부분 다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어, 저는 안정형이에요. 그런데 은행 이자보다는 좀 더 이자를 많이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들을 하시죠. 그런데 우리가 아시다시피 안전하면서 수익이 높은 게 있어요? 없어요? 있을 수가 없죠. 있으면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떠들 필요도 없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 올 필요도 없고 이런 강의를 들을 필요도 없는 거죠. 그런데 안전하면서 위험한 거, 안전하면서 수익이 높은 건 없습니다. 대부분 우리가 바라는 건 수익이 높은 거에 낮은 거예요? 수익이 높은 걸 바라죠. 그런데 수익이 높은 거는 위험해요? 안 위험해요? 위험하죠. 자, 그런데요. 재밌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금융에 대한 이해도가 높으면요. 그 위험을 감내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위험을 위험으로 느끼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저기 어린이 그 뭐 귀신의 집 이런 데 에버랜드나 뭐 어린이 대공원 같은 데 가서 귀신의 집 같은 데 가보시면요. 되게 무섭죠. 음산하고 뭐 언제 뭐가 어떻게 튀어나올지 모르고 너무 무섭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제 친구를 손 딱 잡고 막 걸어가요. 걸어가다 보면은 갑자기 확 튀어나와서 귀신 분장한 친구들 때문에 내가 깜짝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너무 무서워요. 근데 그 친구들이 귀신이 아닌 걸 알지만 우리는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왜 무서워하냐면 언제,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위협할지 모르기 때문에 무서운 거죠. 그쵸? 근데 만약에요, 우리가 이 친구들이 어디에 숨어 있고 어떤 분장을 하고 있고 어떤 타이밍에 나한테 어떤 모습으로 오이 하고 다 나올지 내가 미리 다 알고 있어. 아, 저기에 두 명 숨어 있고 여기에 한 명 있고 위에서 한 개 떨어지고 저 아래에서 내 발목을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구나. 우리가 미리 알고 있으면 그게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뭐 어두우니까 무서울 수도 있겠지만 전자보다는 크게 위험, 공포감이 굉장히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오히려 저 같은 경우 그런 친구들 보면은 아유 그래 고생한다. 너 최저임금 받고 있냐? 열심히 살아라. 뭐 이렇게 덕담도 할 수 있고 용돈도 좀 쥐어줄 수 있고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질 겁니다. 근데 마찬가지로요. 금융에 대한 위험, 주가 하락에 대한 위험, 원금 손실에 대한 위험이 위험이 어떤 건지 미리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귀신의 집이 무섭지 않은 것처럼 그 위험도 무서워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 순간 투자 수익률을 높여갈 수 있는 방법들을 우리가 실행에 옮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 금융을 모르면 백날 적금밖에 못 부어요. 금융을 모르면 백날 원금 보장되는 것만 건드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여태까지 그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위험이 어떤 건지 알고 그 위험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금융적인 지식이 있다? 그럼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이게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부자가 점점 더 부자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금융 지식이 많으니까 자산이 많이 쌓이게 된다는 거고요. 실제로 보게 되면은 이거는 금융 지식 대비해가지고 공격적인 성향을 나타내는 표인데요. 이쪽에 보시면요, 금융 지식이 낮은 사람들인데 공격형 되게 적죠. 되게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게 됩니다. 돈을 운용을 하게 돼요. 그런데 금융 지식이 높으신 분들은요, 투자 비율이 굉장히 많아지죠. 그리고 반대로 안정성장형 비율이 되게 조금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아, 내가 이미 금융 주식이 많이 있기 때문에 위험성이 뭔지 알고 그 위험에 대해서 내가 얼마든지 대처할 수가 있어. 그럼 나한테 위험한 게 아닌데 굳이 안전함을 찾으면서 수익이 낮은 걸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금융에 대한 공부는 진짜 절실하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보셨던 이 아저씨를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 미국 경제를 아주 그냥 세계 경제를 힘들게 했던 가장 그 주범이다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이 얘기한 것만큼은 저는 정말 동의를 합니다. 우리가